진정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내가 아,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구나, 아, 예수님이 정말 나의 왕이구나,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라고 그 고백하는 그 부름받은 백성 플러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목적은 세상으로 그렇게 부름받은 백성들이 다시 한번 세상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파송하기 위해서 저희와 우리 가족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즉 우리는 예수님 믿는 것으로 급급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저희를 대신 사주신 이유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것뿐만 아니라 다시 세상으로 파송하기 위해서 누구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사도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저와 모두 목사인 저만 제자인 것이 아니라 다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아멘.
소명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그렇게 파송으로 불러주셨는데 어느 날 이 기준이 낮춰졌어요. 어느 순간 너무나도 쉽게 낮춰졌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먹고 살기 어려웠었기 때문에 이 먹고 사는 부분들을 먼저 해결하기 위해다 보니까 이 기준이 낮춰져서 어느 순간 구원 받는 믿음만 강조하고 그 이후에 우리가 세상으로 파송받아야 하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은 어느 순간 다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구원받는 것에만 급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구원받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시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셔야지 돼요. 저와 우리 가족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 주인 삼아 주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주인 되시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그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 삶에 그 신앙생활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 그리스도의 형상을 덧입는 삶, 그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단순하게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헌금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히브리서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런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요, 이들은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맛을 봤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단계에서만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요, 기준이 너무나도 낮춰져 버렸어요. 기준이 낮춰져 버려서 이 기준이 내 삶에 예수님이 주신 기준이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기준은 우리들이 세운 기준이라고, 우리들이 보고 있는 기준이라고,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기준이라고.
성경에서는 그 기준을 다시 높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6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6장 1절 말씀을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아멘. 그 낮춰진 기준을 그리스도 도의 초보라는 거예요. 초보에서 올라가서 장성한 분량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인데 어느 순간 이 초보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기준의 마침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이 주신 그 높임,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길과진리교회 가족 한 명 한 명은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이 낮춰진 기준에 대해서 1절과 2절 말씀을 통해서 총 6가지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근데 감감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 6가지가 우리네 인생의 신앙의 여정인 것 같아요. 초보 단계에서. 초보의 단계에서 여정이에요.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하는 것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인데, 이것은 최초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첫 번째 교회에 들어왔을 때의 교리예요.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하는 것, 또 하나님께 대한 신앙. 두 번째는요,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신앙생활에 들어오면 무엇을 드리죠? 예식, 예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세례와 안수입니다. 이 초대교회는요, 세례와 안수가 늘 함께 갔어요. 네, 후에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세례와 안수. 그리고 이 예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초신자들이 예식으로 말미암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이 처음 교리보다 조금 더 넓혀진 그 진리의 처음 단계, 바로 2절에 있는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 우리가 볼 때는 이것이 어느 정도 높은 장성한 분량 같지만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초보의 단계라고. 왜냐하면요, 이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까지 가는 이 단계는 이때 당시 유대교에도 많이 알려져 있고 유대교에서도 가르쳐주고 있는 교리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을 하고 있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믿고 있는 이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함부터 시작해서 영원한 심판까지의 이 교리가 유대교에서도 가르치고 있는 교리와 어느 정도 일부분 유사한데, 진정으로 보면은 다른 분명히 교리인데 어느 정도 일정한 부분 유사하니까 어느 순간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 유대교의 교리와 기독교의 교리가 비슷하구나. 내가 그러면 다시 이쪽 교리로 넘어가서 이쪽 생활을 해도 되겠다라고 착각하고 기준이 낮춰지고 있는 단계의 배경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유대교의 교리, 헬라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문화, 그 문화가 너희들에게 가지고 있는 그 교리와 자꾸만 믹스돼가지고 자꾸만 너희들이 장성한 분량에 나아가지 못하고 초보 단계에만 머무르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지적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믿고, 아니 교회에 들어와서 제일 1차적으로 경험하는 6장 1절의 말씀처럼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하는 것이 바로 이 예수님 믿는 첫 번째 단계인데, 오늘 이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영은 어떻게 되어 있죠? 죽어있는 상태예요.
아멘.
죽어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가 죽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 생명을 얻고 새 사람으로, 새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는데, 그 이전의 단계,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었던 단계, 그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 믿는 초보, 그 첫 단계인데, 그 단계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다시 닫지 말고, 거기서 머무르지 말고. 왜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 죽은 행실? 여러분, 왜 우리가 죽어 있는 거죠? 예수님 믿기 전에? 그것은 다름 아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죄 때문에 죽어 있는 상태예요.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그 단계는 예수님 믿기 전에 그 단계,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그 거듭나는 그 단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말하고 있지만 그 단계를 다시 닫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서 머무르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 믿었어. 그래, 예수님은 나의 왕이야. 예수님은 나의 구주야. 라고 마침표 찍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그 터에서 머무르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성경, 히브리서 성경에서 특별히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는 그 지칭의 대상은요, 유일하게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멘.
히브리서 2장 말씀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완전하다고 표현된 그 단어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즉 히브리서 2장 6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로, 즉 히브리서 1장부터 6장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세보다도 뛰어나신 분, 천사보다도 뛰어나신 분, 제사장보다도 뛰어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단계로까지 나아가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 초보는 그냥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만 감사하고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멈추지 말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성령님께서 내 안에 주인 삼아 주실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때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막 의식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제자로서 살아간다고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다고 해서 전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불이 있어야지 돼요. 성령의 그 불, 뜨거움이 있어야지. 성령이 부어주셔야지만 예수님을 믿고 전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된다. 다시 말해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충만하게 있어야지만 그 완전한 대로 나아갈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히브리서 기자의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 안타깝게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의 형상을 덧입어서 예수님의 삶대로 바라보며 살아가기보다는 그저 교회 와서 위로받고, 그저 교회 와서 믿고, 그저 교회 와서 구원받은 것으로 마침표를 찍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곳에서 정체하지 말라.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한 것도 너무 큰 감사인데 이미 교회 안에 들어온 저와 우리 가족들은 그 죽은 자의 행실을 회개한 것, 즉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심한 것, 거기에서 머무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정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발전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6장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아멘.
아멘.
1번 첫 번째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늘 붙어서 갖고 있습니다. 회심한 자에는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행하시는 모든 일들과 그 결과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고 그 가운데 견고히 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지금 숨을 쉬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이 고백이 마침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살았다면은 나를 통하여서 그 고백의 향기가 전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고백의 향기가 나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다 제자 삼는 아름다운 그 사도의 그런 놀라운 사도성을 저와 우리 가족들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근데 머물러져 있어요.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 나도 목사이고 나도 하나님께 회심한 자이지만 내가 그 자리에서 정체하고 있구나. 머무르려고만 하고 있구나. 만족하려고만 하고 있구나. 하나님은 낮은 데로 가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대로 가서 그들을 위해서 도움, 그들을 위해서 쓰임받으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나는 정체되어 있구나. 오늘 성경은 그 정체되어 있는 자리에서 머무르고 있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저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구원받은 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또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받은 것의 감격이 마침표로 끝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완전한 목적인 우리로 하여금 제자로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서, 작은 예수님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 미국에서 애틀란타에서 이렇게 부목사로 섬기셨던 목사님 얘기예요. 하루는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한 분 전도사님이 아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었어요. 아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는 전도사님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거나 그의 삶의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려고 많이 애를 썼던 분이신 것 같아요. 하루는 그 전도사님이 교회로 들어오고 있는데 그 아동부 주일학교 어린아이가 그 전도사님을 보고 예수님이라고 소리를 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는 전도사님을 보고 마치 그 전도사님의 입을 선포되어서 이 전도사님의 입에서 선포되고 전도사님의 삶으로 증거되는 그 예수님의 삶이 그 전도사님을 통해서 보여지고 체험되어졌기 때문에 그 전도사님을 보고서 예수님이라고 한 거예요. 이단은 아닙니다. 그분이 진짜 예수님이라고 한 거 아닌데 정말 그만큼 예수님의 사랑과 제자로서의 삶이 그분을 통해서 드러나졌던 거예요. 참 부럽더라고요. 정말 부러웠어요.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나도 나를 통하여서 입으로는 제가 드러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선포되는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지길 소망합니다 라고 입으로는 선포하지만, 입으로는 선언하지만 내 삶으로 정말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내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나줘야 되는데 참 그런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부끄럽지만 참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목사님은 너무 이중적인 것 같아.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잘하는데 왜 우리한테는 이렇게 내가 가장 피하고 싶었던, 내가 가장 듣고 싶지 않았던 이야기인데 내 삶을 통해서 그게 드러나지는 거예요. 참 그래서 제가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초보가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대표기도 때 말한 것처럼 저는 여전히 초보예요. 초보예요. 장성한 자를 사모하여서 장성한 자로 되고 싶어서 나아가는 한 사람의 한 사람일 뿐이지 저는 아직 초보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장성한 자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한 사람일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초보 단계에서 머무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지길 정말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자, 초보의 신앙은 정말 초보라고 말하기 어렵죠. 정말 너무나 귀한 진리고 귀한 은혜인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 수준이 높은 거예요. 낮춰진 기준을 높여준 거예요. 한국 교회에 일침을 가해주는 거예요. 저희에게 일침을 가해주는 거예요. 그 낮춰진 기준, 너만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마라. 복음에는 공공성이 있다. 복음에는 사회성이 있다. 너희를 통하여서 이 복음이 흘러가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회심한 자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에 있는 초보의 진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세례들과 안수와 아멘. 여기 두 번째는 세례들과 안수입니다. 바로 이제 흔히 공교에서 하는 많은 예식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세례라는 게 뭐예요? 여기 보면요, 세례가 아니라 세례들이라고 돼 있어요. 신약 성경에 보면요, 세례들이라고 쓰인 단어가 지칭되는 네 구절의 성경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같이 이 네 구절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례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례는요, 침례죠. 근데 그 침례라는 단어와는 다른 단어예요. 이 세례들이라는 단어는요. 이 단어들이 쓰였던 용례를 신약 성경에서 살펴보면요, 마가복음 7장 4절과 골로새서 2장 12절을 볼 수 있는데, 우리 마가복음 7장 4절 한 구절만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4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아멘. 이 세례들이 의미하는 것은요, 많은 이렇게 왕왕하는 선례가 있지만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정결의식을 말하는 거예요.
정결의식. 우리가 어딘가 나갔다 들어왔을 때 깨끗이 씻는 것, 그런 것들을 여기 7장 4절의 말씀처럼 정결케 하는 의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종교 의식 가운데 이 정결 의식을 한 일과로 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보고 야, 너희는 왜 손을 씻지 않고 먹느냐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요, 어딘가 들어오면요 종교적인 행위예요. 뭔가를 이렇게 씻고 닦고 하는 것들을. 그런데 이 정결, 유대교에 있는 정결의식이 기독교에 있는 세례와 참 유사해요. 참 유사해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의미가 뭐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흐르는 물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 이제 내가 내 죄를 씻어주세요. 먼저 내 죄가 씻음 받고 나서 이것을 인치는 표식인데, 하나님 내 죄를 씻어주세요. 내가 다시는 이제는 이 죄악된 몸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내 죄가 깨끗이 씻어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으로 죽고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그 침례 의식인데, 어느 순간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 세례의식과 유대교의 정결의식과 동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는 한 번 받으면 저희가 끝이잖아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늘 날마다 행하거든요. 날마다 행하면서 뭔가 거룩해 보이고 뭔가 내가 그것을 통해서 거룩이 드러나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 기독교인들이 자꾸만 이 유대교의 종교적인 의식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신앙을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의 전통 그 결례 의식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 세례가 우리가 받은 그 기쁨 언약을 인치는 그 표시가 시작이지만, 왜 자꾸만 그 시작을 자꾸만 계속해서 너희 삶의 전부인 것처럼 유대교의 그 멋있는 모습처럼 거룩해져 보이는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일침을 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은 이 세례와 안수에 대해서도 우리도 많이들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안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저는요 안수를요 정말 좋아했었어요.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집회를 하면요 막 가서 안수 받고 싶고, 지금도 막 솔직하게 좀 그래요. 지금도 뭔가 훌륭하신 목사님 있으면은 가서 막 기도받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오늘 저와 같은 심정을 가진 사람들을 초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안수가 있었고 신약시대에도 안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구약시대의 안수는요, 죄악을 전가시킬 때 안수의 개념을 썼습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의 죄를 동물들에게 전가할 때, 그러면은 안수를 할 때 그 죄가 우리의 죄가 동물에게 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축복을 건네주는 표시입니다.
축복을 건네줄 때 그 축복을 주는 통로가 그 축복받는 대상에게 안수를 할 때 우리가 이 안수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특별한 직분을 수여할 때, 특별한 직분을 수여할 때 민수기 8장에서 특별한 직분을 수여할 때 안수를 했습니다. 그 전통들이 신약시대 초대교회도 그대로 계승이 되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잘 한번 읽어보세요. 어떨 때 안수가 되었냐면요, 그 신약시대에 병을 치료받을 때, 또는 축복받을 때, 또는 사역자와 선교사들이 임직받을 때, 또는 성령의 임재를 원할 때 우리가 안수를 받았어요. 생각해 보세요. 병을 받을 때, 축복받을 때, 성령의 임재를 원할 때. 우리 사도행전 8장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8장 17절. 사도행전 8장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아멘.
아멘.
이런 이제 문화가 그 초대교회는 팽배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은요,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다른 훌륭한 누군가에게 가서 안수를 받으려고 했어요. 다른 누군가의 훌륭한 누군가에게 가서 안수를 받아서 병을 치유받고 싶고, 안수를 받아서 축복을 받기를 원하고, 안수를 받아서 성령을 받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여전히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여전히 내 안에 그 성령님이 계셔서 내 주인이 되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 되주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인들은, 많은 기독교로 개종한 히브리인들은 그 안수를 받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다는 거예요. 아, 어느 교회 갔더니 목사님이 용하셔. 그 목사님한테 안수기도 받으면 병이 다 낫는데, 아, 그 목사님한테 안수기도 받으면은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해져가지고 내 안에 성령님이 가득해져가지고 내 삶이 변화된대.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성령 충만은 저와 우리 모두에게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 충만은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병을 치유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구할 때 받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안수를 받을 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의 사리 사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 삶의 자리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형상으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작은 예수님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가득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구하는 자에게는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누가복음 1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구하는 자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구하는 자에게 성령님을 충만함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히브리인들은 안수와 세례들에 대해서 오해된 그 초고에, 물론 지금도 안수해서 병이 나을 수도 있고 병이 낫습니다. 물론 지금도 안수를 통해서 내 안에 그 꺼져가는 불씨가 살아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주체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주체가 사람이 도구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연약한 초보 심령을 가진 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사람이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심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해서는 유대교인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아, 끝날에는 죽은 자도 다 부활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반면에 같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두개인들은요, 죽은 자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가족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요, 기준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저와 이 예배 드리는데 저희 아이들과 다른 아이들이 예배를 드려요. 근데 다른 아이들이 막 떠들어요. 다른 아이들이 막 떠들고 저희 아이들도 똑같이 그 떠드는 모습을 보고 똑같이 떠들어요. 그럼 저는 누구를 혼낼까요? 아마 저희 아이들을 쥐잡듯이 혼낼 거예요. 왜요? 떠드는 건 분명히 잘못된 건데, 그 아이가, 이 아이가 다른 아이가 떠드는 모습을 보고서 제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 아, 이 아이가 지금은 처음 왔으니까 좀 기다려주면은, 분명히 기다려주면은 예배가 소중하고 예배자의 모습으로 바뀌게 될 거야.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대해서는요, 기준이 높습니다. 기다려주지를 못해요. 너희들은 예배자의 모습으로 지금 있어야지 돼. 왜냐하면 저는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 드러나지기를 원하는 소망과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자녀에 대한 기준이 높아요. 그 기준에 이르지 못했다고 해서 이 아이를 혼내거나 이 아이가 밉다는 것이 아니라 사랑스러운 이 아이가 그 기준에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에 원 기준을 하나님의 눈으로 말씀할 수밖에 없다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3절 말씀처럼 우리가 외웠던 말씀처럼요, 함께 까먹진 않으셨겠죠? 예, 우리 성경책 보지 마시고요. 앞에 보고 저처럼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이것이 무엇입니까? 내 삶에 예수님의 형상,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면 내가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뀔 수밖에 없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과 하나님 내가 제자로서 완전한 대로 나아가는 그런 자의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기도하는 자는요, 그 끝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그 삶이 다를 수밖에 없죠.
아멘.
그 삶의 열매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자를 볼 때 우리가 와, 예수님을 보는 것 같다. 와, 내가 저 형을 보니까, 저 언니를 보니까, 저 누나를 보니까, 저 목사님을 보니까 교회 가고 싶고 예수님 믿고 싶어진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이 낮춰진 기준이 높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높아진 기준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힘으로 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